어, K-pop 우리 스타입니다. 아, 특히 이제 버스터즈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이 카메라가 이렇게 와 있는 게 이분들은 우리 이제 버스터즈를 어, 정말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해주신 카메라 감독님들이 고맙습니다. 나도 좀 찍어서 좀 이렇게 잘 좀 내보내줘, 좀 이렇게. <laughs> 자, 우리 어, 보기만 해도 상큼하고 발랄하고 귀엽고 얼마나 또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지요. 앞으로 대한민국 한류를 이끌어갈 우리 K-pop의 주인공들입니다. 버스터즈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인사드릴까요?
네.
네.
파워 안녕하세요, 버스터즈입니다. 자기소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열아홉 살 세라라고 합니다.
오, 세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열여덟 살 타카라라고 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의 리더 전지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온 열아홉 살 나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 막내 열일곱 살 민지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여기에 작년에도 왔었는데요. 올해 좀 더 사, 어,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올해 진짜.
너무 많아졌어요.
와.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많이 모이기 쉽지 않았을 텐데 다들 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우리 보러지, 우리 보러. <laughs> 버스터즈 보러
버스터즈 보러 오신 거죠?
어. 아, 감사합니다. 네, 이, 주변에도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놀고 공연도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요번에 들려드린 곡은 버스터즈의 Pinky Promise라는 곡인데요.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뭔가요?
뭔가요?
다음은요.
네.
피오니아라는 저희 버스터즈 노래입니다.
오, 피오니아.
네.
오케이, 그럼 let's go!
네, 그러면 두 번째 무대 끝났고 이제 세 번째 무대 노래 뭔가요?
세 번째 노래 바로 가요?
네, 이렇게 바로 가는 거예요?
바로 가도 돼요?
여러분, 파랑이 있어요, 파랑이!
어디?
오, 파랑이 안녕! 파랑이! 와, 이렇게 안녕하세요.
옆에 뭔가 있어요.
콩인가요, 콩?
콩?
네, 콩! 장단콩!
콩!
장단콩! 안녕하세요.
조금 무서워.
아니에요, 무섭지 않아요.
귀여워.
콩짱,
이렇게 귀염둥이 인형 타일을 보니까 좀 더 텐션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와우.
여러분, 저희와 함께하니까 신나세요? 네. 진짜요? 진짜? 저희가 요번에 들려드릴 곡 바로 들려드릴 건데 같이 또 즐겨줄 수 있어요? 어, 좋습니다.
네. 어, 좋아. 즐기자, 즐기자.
네, 그럼 저희 바로 다음 곡은 뭐죠?
다음 곡은 나 알고 있어.
뭔, 뭐지요?
아이야, 아이야지, 아이야.
네, 다음 곡은 버스터즈의 아이야라는 곡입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맞았어, 맞았어.
그럼 let's go!
고! 와, 진짜 더워졌어.
진짜?
너무 안 추워.
여러분, 추우시죠?
어.
추워요.
어떡해. 저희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인데 여러분 추우면 안 되잖아요.
어. 어, 그러면?
저희와 같이 댄스 댄스 춤춥시다.
아, 좋아, 좋아. 자, 다 같이 일어나서서 여기서 춤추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 일어나기 뭐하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박수 이렇게 치면은 좀 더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 좋다, 좋다. 근데 손에 핫팩이 있으면, 핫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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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팩이 있으면 손이 안 되지 않아?
어? 뭐라고?
어, 아니야.
어? 아, 저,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방금.
응, 아니야.
<laughs> 못 알아들었어요.
응, 아니야.
네, 뭐라고 했어요, 방금?
응, 아니야, 아니야.
아, 아무튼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어, 넘어가, 넘어가.
네, 지인 언니 한마디 해주시죠.
네, 추우신 분들은 다들 박수를 치면서 저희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요.
오케이.
네.
그럼 마지막 곡 진짜 갈까요?
네, 저희 마지막 곡은 뭐죠? 나 이렇게 뭐죠?
저희 마지막 곡은 버스터즈의 울랄라라는 곡입니다.
뭐죠, 뭐죠?
네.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까지 저희 버스터즈만 즐겨주세요.
좋다.
그럼 시작!
야!
<laughs> 시작!
시작!
세상 너무 빠르지 따라가기 바쁘지 너 신경 안 써. This is my answer. 넘어지면 아프지 그냥 울고만 싶지. 그럼 그냥 울어. 그거마저 너 매력적인 걸. 완벽할 필요 없어. 알겠니? 난 나일 뿐인걸. 행복의 no limit. 네가 따윈 이미 쏙쏙 잘라버렸어. Okay, okay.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So good. 자신 있게 당당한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어 너무 예뻐. 울랄라 울랄라 내가 봐도 예뻐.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매일 mayday mayday 도착하자 넌 못해. Look at you, look at you, girl in the mirror. 직접 마음대로 unique해. 고민 날려버려 이 순간. 다른 시선들은 I don't care. 주인공은 너. 꿈을 다 펼쳐가 let's go. 완벽할 필요 없어. 알겠니? 난 나일 뿐인걸. 행복의 no limit. 비가 따윈 이미 쏙쏙 잘라버렸어. Okay, okay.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보지 않아요. 그래 하니까 자신 있게 날 기다리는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갇혀있던 줄 깨고서 날아가고파. 누구보다 내 자신을 더 아껴줄 내 곁에 원해. Let's get this show. Hey! Okay, okay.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보지 않아요. 그래 하니까 자신 있게 날 기다리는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울랄라 울랄라 내가 봐도 예뻐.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네. 아, 우리 버스터즈 아주 너무 귀엽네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버스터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유, 우리 이천십칠 년도에 결성된 다국적 걸그룹 버스터즈 고마워요. 어, 그래, 잘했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안녕히 계세요.
어, 이 친구들은 저 씨에프 뭐 드라마, 영화 등에 출연하면서 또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